아니, 일부러 그러냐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일부러 그러자.
아니야.
아, 형, 그렇지.
아, 뭐야, 그만하고.
어떡하냐.
그만 웃기라고. 힘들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케이. 아니, 뭐 예상도 못해. 아니, 가슴 트래핑 하는데 왜 일로 가?
저 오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웃기잖아. 아, 미치겠다. 일부러 웃기려고 작정하고 하는 거잖아.
너 부끄러운데?
여기서 1대1 그림이 사실 나왔어야 되는데 이미 팀 선정부터 잘못된 것 같아.
정국 씨 전완근 내려주세요.
아, 이거 좀 걷어야 잘 돼요.
걷어야지
다 걷으세요.
기선제압 아니에요 저거?
정국이한테 배웠습니다. 또
정국이한테 배웠습니다. 정국 씨 원래 발음 포인인가요?
아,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아니에요? 아, 신경 안 써요?
포인 스펠링이 뭐죠?
POIN.
포인. 근데 맞는 거 아니야, 근데? 나도 웃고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아, 일단 포인이 영어가 아닐 수도 있어.
아, 그러네.
한자야.
아, 그러네.
무슨 한자야.
일본어, 일본어. 일본어, 일본어.
아니, 뭐. 오야, 심리전 통해서. 심리전 통해서. 꺾을 포에 뭐 다리 있자냐?
사람인 사람이.
형.
아, 빨리 하세요.
대망의 결승전이죠. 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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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ground 터키 게임 하기.
남준 셋, 남준, 남준, 남준. 정국 넷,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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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남준 넷.
오, 야, 큰일 날 뻔했어.
전정국 도전! 도전!
하는 거 봐.
빰빰.
딴딴딴. 빰빰빰빰빰빰빰.
아, 진정, 진정.
오! 뭐야?
어? 어야?
어? 어? 잠깐.
어? 아. 어다. 우리 둘 다 어다. 날이 좋아서.
뭐 날이 좋아서.
날이 좋아서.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날이 좋아서. 날이 적당해서. 어느 날이 좋아. 기억해.
적당해. 에라 에라.
자, 그 다음 3번인가요?
나한테 왔어.
기억해. 2013년 6월 13일.
2018년 11월 4일.
아니야, 2013년이에요.
그렇지, 마음이. 오, 데뷔 날.
오.
이게 애드립이지.
그래, 이런 걸 잘해줘야 돼.
이런 게 애드립이야.
자, 오후 우리 데뷔 몇 시에 했냐?
6시로 하자, 6시. 6시 정각. 내가 너에게 반한 시간.
오케이, 자.
정국이.
자, 이쪽입니다.
자, 사랑님 부은 거 잘 감춰주고요.
저쪽.
저.
액션!
기억해. 2013년 6월 13일 6시 정각. 내가 너에게 반한 시간.
웃었는데 귀신이 와서 웃었어? 안 웃었어. 누가 웃었어?
슬픈 생각 하라고요.
야, 니가 웃었어.
니가 웃었어. 슬픈 생각 하라고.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안 웃었어. 아, 이거 촬영.
나 안 웃었어. 아, 울지 마.
나 자배할 수 있어. 안 알았어.
웃었어. 울지 마, 울지 마.
자, 요 정도 괜찮아. 자, 야, 얘들아, 내가 시작해볼까?
집중해, 집중해.
야, 시작해볼까? 대사까지만 좀. 자, 일단 제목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아, 아바부터.
야, 이거 인정해야 돼. 에이! 에이! 에이!
야, 김남준이 나와.
김남준 대 전정국. 자, 눈싸움 하시.
야, 눈싸움 해야 돼, 눈싸움.
아, 눈싸움 이런 거 못하고.
준비된다.
야, 눈싸움 준비, 시작.
별빛이 내린다. 라면 땡. 팥빙수 땡. 아이스크림 땡.
아, 잘 그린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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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그렸는데?
아, 그거 딱 봐도 그건데? 아, 맞지? 저기 뭐죠? 하트인가요? 땡. 아, 팥빙수, 팥빙수. 땡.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호빵.
오케이. 땡.
닭볶음, 닭볶음, 닭볶음. 땡! 땡! 진짜 잘 그린 건데. 닭백숙! 땡! 닭인데 저거? 찜닭!
정답!
정답! 자, 다음 사람!
형아.
나야. 들고!
남자 들고 그리세요. 간다, 간다! 빨리 가! 정국아, 시간이 없어, 지금!
너 때문에 없잖아. 형 때문에 없어, 형 때문에. 자, 다음 문제 주시죠.
우와.
정답!
우와. 우와, 뭐예요, 형? 피카소예요?
다 맞췄다.
자, 문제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뭐야, 뭐 한번 뽑고 거기다가 정답!
정답!
멸치볶음. 팀 이름을 말해주셔야 됩니다. 김석진!
김석진!
김석진! 석진킴! 멸치볶음. 몇 번 멸치볶음입니까? 아니, 뭐 몇 분이 왜 있어? 주관식 아니었어요? 객관식입니다. 아, 객관식이었어? 네. 3번 멸치볶음. 석진킴! 5번 견과류 멸치볶음. 정답!
아, 어려워.
멸치와 조청에서 이제 멸치볶음.
멸치와 조청한 사양 얘기했잖아요.
신기하다.
자, 오케이. 자, 이제 감 잡았죠.
오케이, 감 잡았어요. 자, 이러면 석진킴. 5번 오징어 볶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양파 들어갔어. 정답!
아까 볶는다는 들었어요.
우리도 일단 해봐야 돼. 네, 가봅시다. 땡! 2번. 정답.
아니.
석진킴. 석진킴. 3번 해물찜.
설마 진짜로? 나 정답.
빨리 하게, 빨리 하게.
보니까 정답이다.
빨리 하게. 정답.
야, 개인전에 그러면 개인전. 어차피 크게 상관없어.
개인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개인전 꼴등 가자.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
이거 뭐야?
나 6등이야! 나 6등이야!
야, 안 돼!
야, 이거 뭐야? 와, 야, 잠깐만, 큰일 났다.
뭐야, 얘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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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아, 저저거! 아, 저저거 낚였어.
아, 걸렸죠, 걸렸죠. 야, 나 항상 2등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민이 꼴등! 지민이 꼴등!
와, 1등, 1등! 와, 1등, 1등!
여기 왜 모인 건데?
어제 얘기했잖아요. 이대로 안 된다고. 규칙 있어야 된다고.
어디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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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야, 와, 영화였어, 영화. 야, 명경기야.
인정, 인정.
이거 그 점프할게요 그냥.
리듬 힙합인데?
야.
생각이 난다.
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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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게.
완전 레게인데? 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젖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아, 사랑 때문에 헐머질세라. 그리워진다. 아홉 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아, 왜 가사를 바꿔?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엄마 외계인 2개.
에?
슈팅스타는 3개, 엄마 외계인 2개.
아, 진짜.
슈팅스타는 3개.
나 진짜.
더 빨라야 더 빨라야 돼. 더 빨라, 더 빨라.
더 빨라야 돼. 더 빨라야 돼. 아이고, 아이고. 더 빨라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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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야.
야, 손바닥이 너무 아파.
야, 너무 아파. 야, 아, 이게, 야, 이게 단점이 있다.
야, 이거 씨, 야, 아.
빨라지니까 나랑 네 거랑 헷갈린다.
그래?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아,
아니, 너무 아프다, 여기.
오케이, 알았어. 자, 갑시다. 갑니다.
자, 가자.
아, 이제 안 웃는다, 나.
오케이, 진지하게 하자.
안 웃고, 안 웃고.
진지하게 할게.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더 빨라야 돼.
더 빨라, 더 빨라, 더 빨라.
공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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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뭐야?
더 빨라야 돼. 더 빨라야 돼.
야,
더 빨라야 돼.
야, 박자이다.